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십일월 셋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읍은 지난 십오일 화재 발생 시 신속한 대응과 초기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거창소방서와 합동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신원면 새마을협의회는 지난 십육일 올해 팔순을 맞이한 어르신 스물여덟 명을 대상으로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는 사랑의 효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거창군 친환경 농업인연합회 김한경 회장이 지난 십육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제이십칠 회 농업인의 날 행사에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고제면은 십오일부터 겨울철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아프리카 돼지열병, 구제역 등 가축 전염병 차단 방역 강화를 위해 스물네 시간 도 경계 통제 초소를 운영합니다. 남상면 주민자치회는 지난 십사일 이웃사랑 실천을 위한 사랑의 배추 이웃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창뉴스 십일월 셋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거창군은 지난 십육일 스포츠파크에서 군청, 유관기관, 민간단체, 훈련체험단 등 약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현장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십팔일 거창경찰서와 인구 증가도시 실현을 위한 인구 늘리기 관관 공동대응 실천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십이일 청소년 수련관에서 전국 초등학생과 중학생, 심판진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육 회 거창군 전국 하브루타 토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십육일 스포츠파크에서 군청, 유관기관, 민간단체, 훈련체험단 등 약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현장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현장훈련은 다중 밀집 이용시설인 스포츠파크에서 한마당 대축제 기간 중 대형 화재와 폭발로 인한 붕괴 등 복합 재난 상황을 가정해 실시했습니다. 거창군 재난안전대책본부장 구인모 거창군수가 안전총괄과장에게 상황 메시지를 부여하고 체육시설 사업소 자위소방대원들이 화재 진화를 위해 옥내 소화전을 이용한 초동 대응이 이뤄졌으며 이후 거창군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과 거창군 통합지원본부 설치 운영 등으로 재난을 신속하게 수습해 나갔습니다.
또한 이번 훈련에는 소방차뿐만 아니라 유압 절단기, 공압 지지대, 드론, 라이트라인, 열화상 카메라, 영상 탐지기, 대형 펌프, 굴절 차량, 고가 사다리차 등 많은 첨단 장비들이 동원됐습니다. 거창군 재난안전대책본부 구인모 거창군수는 훈련 강평을 통해 재난대응 능력은 평상시 얼마나 잘 훈련된 재난대비 태세를 갖췄느냐에 달렸다며 오늘 적극적인 훈련에 임해주신 유관기관, 민간단체, 공무원들에게 감사드리고 이번 훈련을 계기로 군과 유관단체, 민간단체와의 협업체계를 더욱 확고히 해 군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십팔 일 거창경찰서와 인구 증가도시 실현을 위한 인구 늘리기 관관 공동대응 실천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구인모 군수, 남기재 거창경찰서장 등 십여 명이 참석해 국내외 인구 및 저출산 동향, 국가 인구구조 변화에 따른 군 정책 방향을 공유하고 인구 늘리기 실천 의지를 다졌습니다. 남기재 거창경찰서장은 거창군은 최근 산림, 휴양, 관광산업 활성화로 유동인구가 증가했는데 지역민과 관광객의 편의를 위해 현장에서 요구되는 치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거창군 인구 감소 극복을 위해 깊이 고민하며 군과 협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거창군은 육만 인구 붕괴 위험을 극복하기 위해 지난 팔월 삼십일일부터 거창군 이장 자율협의회 등 관내 기관단체와 인구 늘리기 민관 공동대응 릴레이 협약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이백오십이 명이 전입하는 성과를 거두는 등 인구 감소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십이일 청소년 수련관에서 전국 초등학생과 중학생, 심판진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육 회 거창군 전국 하브루타 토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정해진 논제에 따라 일 대일 토론 풀리그 방식으로 참가자 스스로 질문을 만들고 상대방과 대화나 토론을 통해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배우는 것이 이 대회의 목적이며 이번 논제는 난민 수용에 관한 논제였습니다. 대회에 참석한 아림초등학교의 한 학생은 이번 대회를 통해 국제사회 이슈인 난민에 대해 깊게 공부할 수 있었다며 다른 학생들의 주장과 반박을 통해 논리적으로 내 생각을 표현하는 힘을 기르는 계기가 됐고 수상 여부를 떠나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것을 얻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거창군은 이천십육 년부터 하브루타 지도사 양성과정을 운영해 서른여덟 명을 양성하고 전국 토론대회를 개최하는 등 하브루타 토론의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셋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티비.